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들의 수준에 맞추어서 대응, 아들의 수준에 맞추어 대응하는 제목입니다. 먼저 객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편을 다시 써서 다른 사람을 보내는데 애꾸눈에 난장이에 누추하고 못난이를 심부름을 시켰다는 겁니다. 네가 가서 말하기를 품팔이 할 데가 저기 있으니 거름이나 치워주면 품삯은 다른 데보다 배로 줄 것이다. 두 배로 줄 것이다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리하자 궁한 아들이 그 말을 듣고 기뻐하며 따라와서 거름을 치우는 일도 하고 방과 마루를 청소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자가 문틈으로 항상 아들을 내다보며 다음과 같이 생각하였습니다. 저 아들이 어리석고 용렬하여 미천한 일만 하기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때 장자가 아, 당신도 허름한 옷으로 바꿔 입고 거름을 치우는 삼태기를 들고 아들한테 가까이 가서 방편으로 말하기를 부지런히 일을 잘하면 품삯도 더 올려주고 손과 발에 바를 기름도 주고 먹는 것도 넉넉하고 이부자리도 따뜻하게 대우를 잘 하리라라고 말하고 부지런히 일을 잘하라고 꾸짖기도 하고 너는 나의 아들과 같다고 부드럽고 은근하게 타이르기도 하였다는 겁니다. 아들이 깜짝 놀라는 그러한 연유로 인해 방편으로서 심부름을 애꾸눈의 난장이에 아주 누추한 그러한 못난이를 심부름을 시켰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 스스로도 허름한 옷으로 갈아입고 그 아들 곁으로 가까이 가서 그와 같이 말했다는 겁니다. 이같이 아버지는 방편을 써서 다른 사람을 대신 보냈는데 애꾸눈에다가 누추하고 못난 난쟁이를 아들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아들의 근기에 맞추기 위해서 아들보다 더 못나고 비슷한 사람을 찾아서 보냈다는 겁니다. 그리하면서 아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품삯을 두 배로 준다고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궁한 아들은 그 말을 듣고 기뻐하고 따라와서 거름도 치고 집안 청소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장자는 항상 문틈으로 몰래 아들을 쳐다보면서 참으로 어리석고 용렬해서 미천한 일만 하려고 하는구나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의 크고 자비로운 품에 들어와서 이 궁한 아들처럼 미천한 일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자신들을 뒤돌아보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